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오일 새벽 다섯 시 이십오 분 대형 탑차가 들어온 곳은 쓰레기 컨테이너 두 대가 있는 곳이다. 머문 시간은 총 이십육 분이며 새벽 다섯 시 오십일 분에 나와서 편의점 옆 주차장 쪽으로 들어갔다. 컨테이너의 쓰레기 수거를 위한 일상적인 청소차였는지 증거를 쓸어담기 위해 그날만 그 시간에 들어왔는지는 확인되지 않는다. 다만 일상적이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새벽 네 시부터 그 주위에 가로등 빛이 한 시간 이상 요동친 다음 바로 대형 탑차가 들어왔고 여러 사람들이 동시에 그곳을 바라보았고 남녀 커플이 한참 바라보다 고개를 갸웃거렸다는 것. 대형 탑차가 컨테이너 쪽에서 나온 뒤 편의점 옆 주차장으로 들어갔다는 앞뒤 정황들 때문이다. 택시 승강장부터 쓰레기 컨테이너의 공통점은 사각지대의 시작점이다. 사각지대에서 안 보이는 움직임들이 더 많았다는 것이다. 데크 쪽 나무숲은 실제로는 굉장히 넓은 지역이다. 범죄와 관련된 일을 벌이기에는 오히려 최적의 장소가 될 수 있다. 물에 입수시키려고 했다면 데크와 가까운 강가 쪽에서도 눈에 띄지 않게 입수시킬 수 있다. 택시 승강장이든 달빛광장 쪽이든 한강에 빠뜨렸다는 말에는 반신반의다. 택시 승강장이나 달빛광장은 아무리 어둡다 해도 큰 조명이 군데군데 비추고 있다. 또한 씨씨티비가 찍고 있다는 것을 다 알 텐데 그쪽까지 끌고 가서 물에 던졌다는 것이 아무리 생각해도 납득이 되지 않는다. 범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빛과 씨씨티비이다. 어떻게든 감추려고 했을 것인데 씨씨티비가 찍고 있는 곳으로 끌고 가서 물에 던졌다는 것은 아이러니다. 네 시 삼십 분에 택시 승강장에서 세 사람이 손정민군을 물에 던지고 뛰어갔다는 것 또한 완전히 믿지는 않고 있다. 네 시 십 분경부터 이미 쓰레기 컨테이너 쪽에서 가로등 빛이 요동치기 시작했다는 것은 사건 해결을 위한 어떤 움직임이 네 시 이전부터 동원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대형 탑차 들어온 시간 다섯 시 이십오 분. 대형 탑차가 실제로 머문 시간 총 이십육 분.
대형 탑차가 편의점 주차장 쪽으로 들어간 시간 다섯 시 오십일 분. 대형 탑차는 일 주차장이 아니라 편의점 옆 주차장으로 들어간 것이다. 다행히 편의점 주변을 촬영했던 영상도 볼 수 있었다. 대형 탑차가 들어간 곳으로 보이는 편의점 옆 주차장이다. 쓰레기통이나 쓰레기 컨테이너가 안 보이는 이 좁은 주차장으로 대형 탑차가 들어간 이유를 알고 싶다. 아쉽게도 쓰레기 컨테이너 이 대가 있던 쪽은 잡히지 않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